자, 14.2 패치가 진행이 됐는데 전반적으로 보니까 덱 자체가 크게 뭐 달라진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패치 이후에 뭐 떠오르는 덱이나 가라앉은 덱들은 분명히 있을 거니까 그런 부분을 짚어드리고 싶어서 이제 영상을 찍고 있고, 제일 화제가 됐던 덱이죠. 렝가가 너무 좋았잖아요, 사실. 뭐 S tier 그 이상도 됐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너프를 했어요, 당연히. 그래서 뭐 못 쓰는 거 아닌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렝가가 너프가 돼도 여전히 사용 가능한 정도고, 눈여겨봐야 할 점이 학살자 reroll, 베인 reroll, 뭐 세나 reroll 이런 게 있었는데 자르반이 이번에 엄청 큰 버프를 먹으면서 더 좋아졌다. 결론적으로는 여전히 reroll meta다. 지금 나오는 덱들을 보면은 운영 덱보다 reroll deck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아요. 2코스트에는 뭐 계속 설명드리고 있는데 베인, 트페, 베이가, 3코스트에는 렝가, 피들스틱, 드레이븐 이런 식으로 있고, 운영 덱 같은 경우가 좀 적죠. 엑소테크 제리랑 직스 브랜드 덱만 넣어놨는데 다른 덱들은 운영 덱이라고 하기가 좀 그런 게 이제 8레벨에 5코스트를 뽑아야 하는 덱이 많아요. 뭐 오로라를 꼭 뽑아야 된다던가 엄청 세긴 한데 8레벨에는 뽑기가 힘들다 보니까 굳이 넣진 않았습니다, 여기다가. 그래서 이 나오는 덱들을 좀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옆에 이렇게 괄호 열고 써놓은 거는 덱마다 잘 어울리는 유물 아이템을 써놓은 거라서 한번 그냥 읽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아마 다음 영상은 유물 아이템 티어리스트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첫 번째로 이제 2코스트 reroll, 베인 reroll이죠. 전 패치 기준으로 영상을 찍을 때는 베인 reroll보다 트페 reroll이 조금 더 안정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베인 reroll이 이제 좋은 점이 뭐냐면 트페 reroll은 1등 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근데 베인은 1등이 된다. 전 패치 때도 가능했는데 이번 패치에 자르반이 버프를 먹으면서 자르반까지 삼성을 같이 찍어주면은 1등할 확률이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덱이 뭔가 2코스트 reroll이라기보다는 3코스트 reroll에 조금 더 가까워지지 않았나 싶은데, 그래도 원조는 베인이니까 베인을 한 6, 7장 정도 모은 다음에 6레벨에서 7레벨로 가서 제드를 같이 찾아주면서 이제 자르반이랑 세나 삼성작을 해주면 덱이 엄청 셀 것 같다. 추천하는 증강에 이 조작된 상점도 넣어놨어요. 자르반이랑 세나 삼성 찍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가지고, 그거 말고는 뭐 학살자 전용 증강, 치명적인 조정 이것도 그냥 좋겠죠. 그리고 베인한테 루난 잘 어울리니까 5등급 이런 것도 좋습니다. 5등급을 먹었을 때 베인 reroll을 하면 좋다. 그리고 이제 다음 덱이 트페 reroll인데 덱 구성을 보면은 좀 다르게 생겼죠. 이걸 가져온 이유가 트페 reroll이 1등이 안 된다고 말을 했는데 트페랑 다리우스 삼성이 좀 빨리 찍혔을 때 업을 밀어가지고 제리를 나중에 섞을 수 있는 그런 덱이다 보니까 트페랑 다리우스 삼성을 찍고, 범죄조직 모자는 무조건 트페한테 넣어준 다음에 원래는 5 범죄조직을 키는 거죠. 미스포춘까지 넣어주면서 트페한테 도박꾼의 칼날이 잘 어울려서 반짝이는 것들도 넣어놨고, 범죄 조직 증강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훈련봇을 주는 증강이고 하나는 이 증강인데, 그 훈련봇을 주는 증강은 좀 별로여서 안 집는 걸 추천드리고, 이 아군을 가까이는 좀 좋아가지고 이거는 먹으면 트페를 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트페 reroll을 해주시면 된다. 그리고 이제 다음 덱이 베이가 reroll인데, 베이가 reroll은 이제 베이가만 딱 삼성을 찍고 up을 밀어가지고 코브코까지 찾아야 돼요. 그렇다 보니까 초반에 블루나 이제 베이가 아이템 잘 만들어지면서 베이가가 잘 뜰 때 각을 봐주시면 좋아요. 베이가가 없는데 억지로 각을 보면은 이게 결국 코브코를 찾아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거기까지 가기가 힘들어서 나중에 힘이 빠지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초반에 피관리가 많이 중요한 덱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쉬바나랑 뭐 뽀삐 이런 애들 삼성을 찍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같이 잘 나오면 같이 찍고 up을 밀면 되겠죠. 그러고 나서 쉬바나나 뽀삐 삼성이 없다 하면은 니코 이성을 찍고 니코한테 템을 몰아주면 되고, 증강 같은 경우는 당연히 사이버 보스 전용 증강 이거 좋고, 다음에 불타는 영혼 이걸 넣어놓은 이유가 베이가가 사실 고정 데미지로 이제 딜을 넣는 메커니즘이어서 스킬을 많이 쓰기만 하면 좋거든요. 그래서 불타는 영혼 같은 걸로 공속을 좀 올려줘서 베이가가 스킬 많이 쓸 수 있게 도와주면 좋다. 끈끈한 우정 이런 증강도 reroll 증강 당연히 좋죠. 그래서 베이가는 1등도 또 잘하는 덱이고 각이 나오면 적극적으로 해주시면 좋다. 이제 3코스트 라인인데 렝가는 두 가지 버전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7거리의 악마를 쓰는 렝가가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걸 일단 먼저 넣어놨어요. 렝가한테 아이템은 원래 주던 피바, 거결, 정손을 그대로 주면 되는데 징크스한테는 인피 쇼진, 웬만하면은 저 인피 쇼진 라위를 다 챙겨주는 게 좋아요. 나중에 이제 백스가 들어가면 백스의 신성기업 효과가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는 건데 징크스한테 인피가 있어야지 치명타 확률 버프되는 거를 징크스가 또 받을 수 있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템 구성을 해주시면 좋고, 근데 이 7거리 악마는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게 렝가 징크스 reroll은 3코 reroll이다 보니까 7레벨에 reroll을 좀 많이 치게 되는데 7레벨에서 니코랑 브랜드를 꼭 뽑아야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7레벨 reroll 하는 과정에 징크스가 잘 뜨고 니코 브랜드도 빨리 나온다 하면은 7거리의 악마 렝가 각을 세게 봐주면 좋다. 조작된 상점 같은 경우는 무조건 좋겠죠. 그리고 신중한 제작도 넣어놓은 게 렝가한테 잘 어울리는 유물템이 많아가지고 은빛 여명, 자기개발톱, 죽음의 저항, 뭐 다른 뭐 트포나 이런 것도 다 괜찮은 편이어서 그래서 넣어놨고, 마지막으로 사이버네틱 이식술 이걸 넣은 거는 징크스랑 렝가가 둘 다 AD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잘 어울리는 편이다.
이게 원래 하던 렝가죠. 5처형자. 근데 이거는 난이도가 더 높아요. 7로를 쳐야 되는데 우르곳을 뽑아야 돼가지고 5처형자를 하려면 5처형자 시너지의 효과를 보면은 내구력 주는 게 있는데 이게 엄청 좋거든요. 이 옵션이. 근데 우르곳이 없으면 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요리용 냄비 같은 증강을 먹고 렝가를 초반부터 키우면서 이제 처형자 상징이 하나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요리용 냄비도 나쁘지 않다. 렝가가 있을 때. 렝가가 너프를 먹어서 조금 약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원체 너무 좋았어가지고 지금도 충분히 쓸만하다. 그래서 각이 나오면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이 이제 피들리롤. 피들리롤 같은 경우는 크게 변한 게 없는데 좀 주목해서 보면 좋은 점이 이 초가스가 승천의 부적이나 이제 활력 증진의 펜던트라는 그 유물 아이템이 있을 때 육난동을 켜주면 지는 싸움을 이기게 해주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걸 넣어놨고, 당연히 7레벨에서 reroll 치면서 그라가스, 모데카이저, 피들스틱 삼성작을 봐주면 되고, 좋은 증강은 정신결속이 엄청 좋은데 다른 덱에도 좋은데 이 덱에는 특히 좋겠죠. 당연히 난동꾼은 체력이 높다 보니까 고점이 엄청 높아지고 뼈대보강 같은 증강도 좋죠. 체력 얻는 증강이니까. 그리고 간이대장간은 당연히 피들스틱이랑 초가스한테 잘 어울리는 유물 아이템이 많기 때문에 좋다. 결론적으로는 피들스틱한테 넣어줄 유물 아이템 아니면 난동꾼 상징이 있을 때 이 덱을 각을 봐주시면 돼요. 나름 이 덱도 1등 잘하고 좋은 덱인 것 같아요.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드레이븐 덱이죠. 사이퍼 시너지가 2-1에 켜지거나 아니면은 3라운드에만 켜도 좋은데, 여기서 약간 핵심이 여기서 사이퍼 보상표를 보면은 175에는 3단계 챔피언 5개를 주거나 3단계 챔피언 2개에 하급 챔피언 복제기 2개 주는 보상, 250에는 하급 챔피언 복제기 4개랑 돈, 뭐 이런 식으로 주는 보상이 있단 말이죠. 이 보상들을 노리고 175나 250 스택만 먹어도 드레이븐 삼성이랑 갈리오 삼성을 보기가 상당히 편해져가지고 그런 식으로 노리는 방법도 있다. 근데 스택을 어떻게 맞추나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만약에 자기가 지금 250 스택을 먹었어요. 모았어. 근데 한 번 더 줘야 되는 상황이야. 그러면은 보상이 살짝 애매해진단 말이죠. 그럴 때는 그냥 사이퍼를 빼버리는 거예요. 사이퍼 시너지는 사이퍼가 빠져도 보상을 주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컨트롤을 좀 할 수가 있다. 결국에는 이 덱도 8레벨에 가서 제드랑 세주아니, 제리를 다 찾아가지고 조합을 완성한 다음에 드레이븐, 갈리오 삼성을 찍었을 때 포텐이 나온다. 아무래도 더 세겠죠. 사이퍼 보상을 받고 하는 거기 때문에. 증강을 남들보다 한 개, 두 개 정도 더 가지는 거기 때문에 보상 자체가 골드 증강, 플레 증강이랑 맞먹는 보상이 많아서 각이 나올 때 해주면은 좋다. 이것도 그냥 reroll deck에 넣었어요. 결국에는 갈리오랑 드레이븐 삼성을 찍어야 되는 덱이어서. 사실 운영 덱에 몇 가지 더 넣을 수 있는데, 니트로, 업니트로가 엄청 좋았는데 이번에 니트로가 좀 너프 먹으면서 니트로 덱들이 지표가 좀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넣진 않았다. 그래서 운영 덱 중에 첫 번째는 7 엑소테크죠. 엑소테크 같은 경우는 좀 핵심으로 생각하면 좋은 게 시너지 효과를 읽어보면 장착된 아이템 하나당 체력이랑 공격 속도를 얻는다고 되어 있잖아요. 아이템이 많은 판에 가면 좋다. 아이템이 많으면서 엑소테크 아이템이 유동 콘덴서나 맥박 안정화 장치가 있을 때, 그럴 때 가면은 엄청 세겠죠. 제리한테 유동 콘덴서가 좋은 건 맞는데 저 맥박 안정화 장치 저 빨간 애도 지표가 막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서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주면 좋다. 이게 뭐 value up을 하기가 힘들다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7 엑소테크가 그냥 value고 아이템을 넣을 때마다 애들이 많이 세져가지고 얘도 각이 나올 때 잘 하면은 1등도 잘 하는 덱이죠. 사실 쉬워요. 그냥 엑소테크 유닛만 넣으면 되는 거여가지고 그래서 쉽고 센 덱이다. 그리고 또 좋은 게 이제 유연함을 먹으면 엑소테크 하면 된다. 특성 추적자를 먹어도 엑소테크 하면 되겠죠. 아이템이 많을수록 애들이 세지는 거라 상징도 다 아이템 취급이 되기 때문에 저번 시즌에 이제 고물상이 있었다면 이번 시즌은 엑소테크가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론 이제 직스 브랜드 덱이죠. 이것도 그냥 8레벨에 가서 7 거리의 악마 베이스로 직스랑 브랜드 캐리를 완성해주면 돼요. 3이라가 나오면 3이라 템을 만들어주면 되고 3이라가 안 나오면 직스 아이템을 만들어서 직스 브랜드 쌍캐리를 써주면 된다. 뭐 이 덱은 크게 어려울 게 없는데 유물 아이템 중에 이제 마나문해가 나오면 브랜드한테 그 마나문해가 엄청 잘 어울려서 마나문해가 있을 때 이 덱을 하면 조금 더 세지는 느낌이고, 그리고 환한 달빛이라고 프리즘 증강이 있는데 브랜드가 잘 안 나왔는데 환한 달빛이 나오면 문도를 빼고 뭐 렝가나 징크스를 넣으면서 자이라 사성을 써주면 자이라 사성도 브랜드 2성 거의 이상으로 일을 잘해서 그 각도 살짝 봐주시면 좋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덱은 다 본 느낌이고 지표를 좀 마지막으로 좀 봐보자면 베인 리롤 같은 경우가 상당히 높죠. 평균 등수가 이 정도면은 비패치로 너프 먹어야 될 수준인데 너프 먹기 전에 빨리 하셔가지고 꿀 빠셨으면 좋겠고, 트페도 평균 등수가 엄청 잘 나오는 편인데 그에 비해서 1등 확률이 좀 떨어진다. 1등을 하려면 아까 그 제리를 좀 섞는 방법을 생각해보면은 1등을 좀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렝가 같은 경우도 너프 먹고 나서 지표가 좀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S tier, A tier에 걸쳐있죠. 원래가 너무 좋았다 보니까 1등 자체는 거리의 악마가 좀 더 잘하는 편이죠. 징크스가 워낙 세다 보니까. 그리고 AD, AD carry로 약간 예쁘게 깔맞춤 해주는 게 좀 더 좋은 느낌이라 베이가 리롤도 지표 잘 나오는 편이고, 제 영상 보시고 게임 하시면은 지금 메타 따라가는 데는 크게 문제 없으실 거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다음 영상은 아마 유물 아이템 티어 리스트가 될 것 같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들 즐겁게 게임하세요.